오, 이야, 불쇼입니다. 불쇼. 대낮에 불쇼.
찍었어요.
안녕하세요. 심마니와 약초사랑입니다. 여기 용현동에 맛있는 삼겹살집이 생겨가지고 왔는데요.
예.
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시네요. 어, 정말 비주얼 장난 아닙니다, 이거. <laughs> 밤에 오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대낮 한 두 시 반 정도 됐는데 불쇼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비주얼이 장난 아니네요. 맛있는 된장찌개, 상차림, 또 두툼한 삼겹살. 이게 지금 생긴 지는, 사장님 생긴 지 얼마 됐어요?
예?
생긴 지 얼마 됐어요?
아, 일, 저, 몇, 오래됐는데 일로 이사 왔어요.
아, 아니, 이, 이사 오신지요?
이사 온 지 이월 삼 일 개업.
아, 이월 삼일, 한 달 정도 됐네요. 아, 그때부터 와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안 돼가지고 오늘 아들하고 딸내미하고 왔습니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